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음.
안녕하세요.
라인하르트 해야겠네.
안녕하세요. 비트 스캔 하나 드릴게요. 비트. 아,
음,
우리 팀 화이팅. 마이크 아무도 안 되네.
아,
건막 작전이네.
네, 위도 있나? 없지. 너 방벽 부수는 조합 해주세요.
우리가 우리 뭐라 나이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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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, 프리, 프리.
힐 한 번만 해주세요, 님들아.
이번 판, 이번 판 총 안 쓰겠습니다.
힐 내가 알아서 먹을게. 신경 쓰지 마.
이번 판, 이번 판 총 안 씁니다.
어, 아, 넘어갔다. 아,
뒤, 피.
뭐야? 뒤에 있었어. 뒤에 있었어, 미친. 됐어, 이제. 아, 이제 정생하러 가야 되겠다. 모두 잘했어. 내 좋겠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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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구, 뒤, 호구, 뒤, 호구.
괜찮, 괜찮아. 할 수 있어, 우리 팀.
네.
아,
야, 죽이지 마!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아, 씨바, 아니. 힘이 너무 안 좋네.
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이러다.
아, 안 뒤져, 안 뒤져. 아, 이걸 뒤지네.
아, 개피였어.
이거 호구 오리사 해주세요. 호구 오리사 해주세요. 탱커 둘 다 죽으셨으니까. 아, 궁이 있으시네.
호근할 줄 모르는 거 오리사로.
배웠어, 배웠어. 배웠는데.
아, 씨바, 진짜. 방벽 깨는 조합 할게요.
못 잡아? 멍청한 자식.
님들 빼주세요. 방벽 깨는 조합 해야 될 것 같아요.
없는 자식. 난 널 그렇게 키우지 않았어.
파라, 파라랑, 파라 리퍼 하면 되는데.
어.
파이팅! 이거 자리아님 궁 빨리 세우시고 쓰시면 딱인데. 나이스 컷.
호그 그래 빠졌다.
탱커님들 내려가실 수 있어요?
나, 나 생각
와, 이거 너무 위험한데.
나이스. 상대 바스 절대 못 들어요.
어.
바스 어차피 내려와야 되거든요. 정크님 같이 덮쳐요. 아.
리퍼님 뒷라인 좀 잡아줘, 뒷라인. 그 바스 잡지 말고. 바스 내가 잡으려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, 내가 딴, 딴 거 잡아줘.
어, 뭐야, 진짜.
아, 근데 나 뒤질 것 같은데? 어, 화물 바스 없이 미네. 꼭 있어야 되니까 내가 오고 할게요.
나 딜 백오십 넣었다, 백오십.
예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딜 백오십 넣었다.
뒤로 뺄게요. 야, 뭐해, 뭐해, 안 돼.
아, 뭐야, 배웠는데 누구야?
나이스. 내가, 내가 올라가 줄게.
아, 이런 또 한 번도 안 썼다.
디아나, 디아나.
아, 진짜 딸이. 아, 나 살려줘요, 살려줘요.
총으로 사람을 죽일 게 없어서 수면제를 오지게 먹여서 죽여버려.
나이스.
좀 빼는 게 좋지 않나?
아, 야, 뒤로 좀만 빼봐. 끓여볼게요. 방벽 뜨네. 나이스. 저 화물 먹을게요.
이거 서야죠.
나이스. 나이스 몸 대접기. 위로 올라가죠.
둠피 뒤에, 둠피 뒤에.
하면 이거 너, 너한테 안 할걸? 일로 오면 바본데. 바보네. <laughs>
와, 조현이가 딜러, 조현이가 딜러를 안 하네. 야,
<laughs>
기적이다, 기적.
못하는 거지. 살아.
왜 딜러 몇 명인데? 나는 바뀌었어? 그냥 가요, 왜 이러면 가요? 이거 들어가면 이거 들어가고 나온다.
가자. 와, 이걸? 우리 파라 있으니까 토르비온은 무섭지 않아요.
와, 딜 백오십, 딜 백오십오 넣는다. 딜 백오십오 넣는다.
나이스. 나이스.
아, 아, 우리 팀 다, 우리 팀 다 재미없어.
나이스 보아, 나이스 보아. 이 정도면 평타 이상 쳤다 할 수 있죠.
거의 안 되는.
나 이 층 토르비욘.
토르는 쓸모없고. 걔 구대기, 걔 구대기 챔피언. 나, 나 뒤질 수도 있어. 나 케어 좀.
어?
에, 모이라니 뺏겨. 어, 나이스.
그냥 감자머리도 안 치고 마이크도 안 쳐.
안 쓰는데 소주 없어.
이제
지지.
안 돼요, 애기님. 쏘지 마세요. 당신을 총으로 죽이고 싶지 않아요. 수면제로 가득 먹여, 수면제 가득 먹여가지고. 아.
저 이거 여기 첫 번째 미는 것만 딜러 드릴게요. 두 번, 두 번째 미는 거에서 제가 호구해드릴 테니까
야, 방금, 야, 방금.
뭘 할까 하나. 라인하르트 해야 되나?
우리
라인을 해도 그 라인이 뭐가 어떤지는 알아야지.
솜브라 있으니까 유티를 안 쓸 것 같아.
아, 졌다. 아, 아, 졌다.
해킹만 잘해주시면 나이스. 라인 있으면 라인만 해킹해도 이긴다.
아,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형님도 한번 같이 하자.
어?
정크랫, 정크랫.
한 명 잘랐거든요. 푸시해도 돼요.
어, 뭐야.
너무 잘해.
야, 미친 메르시가. 아, 이거 안 뒤졌다고? 야, 야, 위도 오른쪽. 위도 오른쪽 조심.
애기팀, 애기팀이랑 같은 팀 하고 싶다.
나 뒤졌어요. 위도 정면, 정면 위도, 정면 위도. 조심, 조심. 정면 위도 조심.
아이고.
빨리 정크랫, 정크랫.
절대 조심.
아, 자꾸 방벽에다 대고. 어!
계속 화물 밀어, 그냥. 화물 밀어, 화물 밀어, 화물 밀어.
위도 어디야?
이 층, 이 층.
아.
위치가 아닌데 개소리 하지 마.
구석 쪽에.
아니, 거지 브리핑 예지네.
제가, 지, 제가 지켜드릴게요.
한 명 잘랐어요, 어쨌든. 근데 위도 개못사요, 레알로. 용시야, 너 루슈 하던가 메르시 하던가 아무거나 해라. 아나로 잘릴 테니.
이거죠.
어, 뭐야?
라인 딸피.
위도 컷.
나이스.
우리 팀,
이걸 살리러 오네.
우리 팀을 다 잘했어.
루슈.
루슈 딸피에요. 망치 돌리면 컷. 잘 가시고.
아, 트롤이네. 아,
위도 딸피. 나이스.
위도 컷, 위도.
루딱이 필. 와, 미친 내 에임 극혐. 상대 위도가 위치고.
트롤이야, 트롤.
어, 아, 방 안에 정크, 방 안에 정크 있어.
음.
정크 방 안에.
컷.
또, 매일 매일 위도 빼고.
바로.
Wow. Unbelievable.
컷.
Unbelievable.
나 힐 한 번만.
예술 점수,
여기.
예술 점수, 예술 점수 십 점 만점에 십 점.
이제
와,
위도 차이.
와, 이거를, 이거를 지치하는데 실패해가지고 지금.
부럽다, 빌려.
내 의지에 굴복하라.